안녕하세요. 오늘은 덕양구 향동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사건 진행 정보 보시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4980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557번지로 DMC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3단지입니다. 301동 15층 1503호 물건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전용으로 21평이고 감정가는 8억 7천만 원, 그리고 최저 매각가는 2차에서 6억 900만 원부터 입찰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매각 기일은 23년 7월 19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21층 중 15층에 해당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19년 6월 27일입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 총 8개 동으로 되어 있고 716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층은 29층, 최저층은 20층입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는 1082대입니다. 그리고 4년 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임차인이 한 분 살고 계시고 이 임차인의 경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늦은 후순위 임차인입니다. 하지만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먼저 배당을 받아가겠습니다. 소액 보증금의 범위와 최우선 변제 금액은 별도 체크가 필요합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를 찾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농협은행에서 2019년 9월 16일에 근저당을 설정하였습니다. 이후로는 후순위 권리로 소멸됩니다. 시세 정보 및 호별 배치도, 내부 구조도 등을 보겠습니다. DMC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3단지는 현재 전용 21평 기준으로 6억 후반대부터 7억 초중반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의 호별 배치도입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도는 방 3개, 거실 하나 있는 이런 포베이형 구조에 욕실 2개, 발코니 등이 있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향동지구의 경우는 서울에 바로 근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지구 단위 계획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장은 지하철 수색역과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을 이용해야 하지만 단지 근처에 지금 버스 이용은 굉장히 용이합니다. 추후에 GTX-A 창릉역이 26년에 개통 예정입니다. 계획보다 살짝 늦어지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의 교통 호재가 고양선 향동지구역이 29년에 신설 예정입니다. 또 경의중앙선 향동역이 신설 예정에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이제 교통 호재로서는 굉장히 수혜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 주변으로 지금 현재 지식산업센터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건 사진 보시겠습니다. DMC 호반 베르디움 더 포레의 사진이고 여기 정문, 이런 출입문 사진입니다. 출입구 사진이고 해당 301동에 있는 출입문 사진입니다. 여기 지금 정원을 중심으로 뭐 조경도 굉장히 잘 돼 있지만 정원을 중심으로 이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그리고 뭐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복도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한 그런 이미지입니다. 굉장히 잘 가꿔진 느낌으로 보입니다. 저희 서울경매학원에서는 컨설팅 사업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물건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